안녕하세요. 엑셀팁과 IT의 최훈애비입니다. 오늘은 사용하는 엑셀 버전을 함수를 이용해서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엑셀에 함수를 적용해서 엑셀 버전을 알아보겠습니다. 화면에 보면 11.0이 있는데요. 이것은 2003 버전입니다. 나머지는 옆에 연도 숫자와 같습니다. 그럼 아무 셀에 equal info 입력합니다. 그리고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여러가지 내용이 나오는데요. 그 중에서 맨 아랫부분 릴리즈 엑셀 버전을 더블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 엔터를 치면 16.0이 나오는데요. 오른쪽에 보듯이 16.0은 2016 버전을 말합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엑셀의 버전은 2016 버전이 됩니다. 2019 버전이나 365 버전도 모두 16이 나오는데요. 이 버전들 역시 2016 버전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2003, 2007, 2010 이 엑셀 버전도 문서를 사용하기에는 전혀 지장이 없으니까 그냥 사용하시면 됩니다. 문제가 있다면 상위 버전으로 만든 문서를 읽을 수 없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그냥 사용하셔도 지장이 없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